여기 있어.
자, 하나. 오케이.
컷.
나이스. 나의 야 폭탄 제거는 나의 전문 전문. 아, 큰일이다 이거.
이거 거점 내줘요. 그냥 이거 수비 수비하면 돼요. 괜히 가서 죽, 죽을 필요 없어요.
오케이. 온다, 야 온다 온다. 거점 왔어.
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.
오케이, 컷. 야, 햄스터 돌진 조심. 야야야, 디바 온다, 디바 온다, 뒤에 디바 온다. 나이스, 터졌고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야야, 또 온다. 햄스터 또 와.
한 명만 잘라요. 한 명만 가서. 한 명만 가요. 한 명만. 여기 있어.
자, 하나. 오케이. 나이스. 나의 야 폭탄 제거는 나의 전문 전문.
정크, 정크, 정크 컷.
나의 뚝배기.
저 힐, 힐. 오케이.
아, 까비.
솔저 컷.
좋았다. 칼잡이 좋았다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어, 야야야야, 돼지로 바꿨어. 돼지로 바꿨어. 쟤 돼지로 바꿨어. 딸피, 돼지 딸피.
확인.
뚝배기.
저 겐지, 겐지. 힐.
거점 내가 지금 거점 내가 마크하는 중. 거점 한 명. 거점 한 명 왔어요. 거점 내가 마크하는 중. 오케이.
그
나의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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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디바, 디바 와요.
아이고, 잘못 날렸어. 아, 수류탄 잘못 날렸어.
디바 제 공 있는 것 같은데.
아무리 봐도 진짜 쪼우님 같아.
이거 앞으로 나가고 거점만 잡아.
온다!
영웅이 죽지 않아요.
잠깐만요. 저 공 좀 있으면 다 차거든요.
공 있어요.
아, 나도 죽었어.
나이스.
씨. 어, 어, 랜드님 안녕.
아. 모이라 컷. 둘 다 컷.
나 왔어.
나 바꾸자, 나 바꾸자. 바꾸면 이거 무조건 이긴다. 이거 내가 오리사 무조건 이긴다. 이거.
안녕하세요.
오, 탱커가 생겼다.
내가 했어, 내가. 멋있지?
당신을 지켜볼게요.
나의 방어, 나의 방어망이면은 다 막아낼 수 있지.
윈스턴, 윈스턴. 아이, 메르시 너무 갔어요.
나 방어망이 있으면 다 막아낼 수 있지.
아.
어, 방어망이라면 다 막아낼 수 있지.
윈스턴 딸피야.
야, 뭐야, 어디로 왔는데?
딱 정확히 장벽 안으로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니, 저 위로 왔어?
나 혼자 비비.
아, 뒤로 떨어졌구나. 아, 뒤로 떨어졌구나. 금방 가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 굴리고 있어요. 하나 딸피, 하나.
망!
뭐, 조졌다.
한번 비벼볼게요.
새끼 돌았나, 이씨.
야, 나 중칸 채웠어!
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나이스 리퍼!
나의 방어망은 다 막아낼 수 있지!
리퍼 나이스. 나이스.
아!
아, 오리사. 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안 돼, 제발, 제발.
아,
아깝다.
괜찮아, 괜찮아. 밀면 돼요.